아니 근데 이게 게임이 초반에 더럽게 무섭고 나중에는 무서운 것보다 사람을 막 바쁘게 머리를 쓰게 하니까 무서울 틈이 줄어드는 것 같아. 충분히 무서워하는 것 같다고요? 지금 정도는 괜찮은 거예요. 아까 처음에 진짜 환장하는 줄 알았다니까. 너무 무서워갖고. 박사님과의 러브라인이 끝났으니까 첫사랑이 돌아올 차례라고? 뭔 소리야? 돼지 나온다는 거야? 스프링. <gasps> 어 쉣, 여기 도망갈 데가 없는데? 아 맞다, 돼지 이거 못 오잖아. 아니 근데 저렇게 튀어나오면은 대체 어떻게 진행하라는 거야? 아 다른 길 있구나. 오케이, 인정. 아 돼지 형 오랜만. Hi hi hi. 아 반가운 건 알겠는데 잠만, 내 갈 길이 바빠. 형! 무식하게 힘만 센 놈. 돼지 길 잃었노. 길 잃었노. 나도 잃었노. 어 조졌네. 나도 잃었네. 오 형! 어, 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돼지 못 와서 서럽노. 서럽냐? 야 서럽냐? <laughs> 뭐야? 돼지야? 아닌데? 항상 천장을 천장 이거 통로 탈 수 있는 거 있나 잘 봐둬야 돼. 어, 설마 왜 일로 오는데? 부수게? 아 쫄았네. 와 빨리 가. 가라고. 와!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진짜 초반에는 진짜 이렇게 많이 놀랐는데 이게 갈수록 머리도 쓰고 달려가야 되니까 뭔가 그 공포가 묻혔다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었는데 갑자기 진짜 이렇게 밝은 데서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너무 무섭네. 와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뭐야, 여성병동? 와 그러면은 이거 여태 했던 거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 눈물 난다 진짜로. 아 배터리 <laughs> 배터리 좀 주세요 제발요. 배터리. 헉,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아, 또 열쇠 찾아야 돼. 아, 주님, 저 좀 데려가 주세요. <gasps> 아니, 근데 님들, 내가 허 할 때마다 이거 한다? 아. 와! 어? 안 쫓아오는데? 혹시 열쇠 있으세요? 어, 쫓아오는데? 아니, 지금 배터리 가져가서 화났나? 뭐야, 여기 처음 온 거 같은데? 아닌가? 아까 왔, 왔었나요, 여기? 나 처음 보는 거 같은데? 어, 처음이야. 뭐야, 이 빨래 활송기용 퓨즈? 이게 뭐야? 이게 찾아온 거라고요? 아, 이, 이게 세 개가 있어야 돼? 문이 없는데? 아니, 돌아가야 돼, 설마? 아, 어, 왜 그러세요, 진짜 저한테. 수고링. 빡쳤죠? 빡쳤죠?
다 찾았는데 이제 뭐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잘 있으세요? 아, 여기구나. 아니 무슨 열쇠? <gasps> 시체가 있어. 어! 안돼, 내 열쇠! 아니! 아, 지하로 가야 된다. 오케이. 와, 이거 진짜 근데 이렇게 설명해주는 사람 없으면 어떡해? 와. 아! 미안. 죄송합니다. 아, 이쪽이구나. 어. 아니요, 제가 헐떡거리는 게 아니라 제가 무섭긴 한데 이렇게 헐떡거리면서 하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긴장하고 그러면은 숨을 못 쉬는 편이라서. 와! 아, 내가 왜 공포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처음에 왔던 거 나 여기서 진짜 소리 지르고 발광했는데 진짜 너무 무서워갖고. 뭐야, 길이 없어요 님들. 아. <laughs> 죄송.
Yes, I'm supposed to tell you the key to the house of God is in the theater, okay?
힌트 줬다고? 아, 저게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힌트를 주는 거야? 헐, 안 봤는데. 아니, 딱 봐도 다들 미친놈, 미친놈처럼 생겨갖고 하는 짓도 미친놈들처럼 하니까 그래 떠들어라 이러고 한 번도 안 봤는데 여태? 헉, 미안해. 훔쳐봐서 빡쳤니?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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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안 보여요. 어!
Uh, exit interview recorded December twenty-seventh, nineteen eighty-five in Los Alamos, New Mexico.
너무 무서워요.
Test subjects began to develop brain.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The autopsies revealed.
디엘씨 깨고 가라고? 한, 저 그거 안 샀어요. 디엘씨는 나중에 룰렛에서 공포게임 걸리면은 하, 하는 거. <gasps> 아, 투는 오바. 와! 아니, 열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똑똑똑. 코시 문 열어요. 화내지 마세요. 어, 개어노. 아, 진짜 신부. 아니, 나 아까 그 집 밖에 나왔을 때 나, 아, 이제 끝나는구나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아있잖아. 어, 신부님이야? 아닌데? 뒷모습은 거의. 어! 왜 이렇게 팡 열어, 미친놈아! 저분들 놀라시면 안 돼. 여기면은 조금 열려있었는데 여기가 뭐가 있나? 나도 기도해야 되나? 어, 이 게임이 빨리 끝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My Job.
유하! 여러분들 지금 미친 종교 집단을 저희 코시티비에서 특종으로 촬영 중입니다.
I fixed the elevator. It will take you to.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오, 샹! 지금 대머리 신부가 화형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 미친놈들 너무 좋아하고 있고요. 이런 사이비 종교가 있다는 거 저희 코시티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밖에 나가노. 아저씨들 문 열어줘. <gasps> 미안! 아, 열어주는 거구나. 아, 깜짝이야. 미안해요. 좋은 분들이셨네. 오해를 샀어요. 아니, 왜? 아, 돼지형. 저 형은 나한테 지피에스를 달아놨나? 형 바보야? 오. 돼지형 잘 있어. 다신 보지 말자. 살 좀 빼고. 오, 뭐야. 지하에 냉동실 있네? 어. 여기도 피자각은 여전하네. 목숨 걸고 촬영하는 저희 코시티비, 좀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된 영상을 준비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 뭐야. 다시 어두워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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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 오는데? 와! 뭔데 이건? 와! 아니, 이러면 어떻게 살라는 거야? 어? 와! 멋있다. 오, 잘한다. 우리 형 잘한다. 파이팅! 와우. 밸브? 계단에 있으니까 딱 계단 위에 있겠지. 아니네? 어디 있지 그러면? 존나 추리 잘하는 척 개오지게 했는데. 오, 밸브 어딨노? 아니, 밸브가 어딨어? 일지 찾은 곳에 있었다고요? 일지 어디서 찾았지? 아, 이건가? 아닌데? 여기 있네. 오, 존나 박력 있게 열었어. 아, 계단 올라가야 되나 보다. 어, 살려줘. 아니, 이렇게 올라가는데 위에 없으면 어떡하지? 죽어야 되나? 이야! 와, 점프 쩐다, 너. 개구리 소년이네. 이거 죽... 나가래. 존나 쿨하네. 뭐야, 다리 잃었나봐. 안돼. 야, 업로드 하고 죽어, 미친놈아. 안돼. 이거, 이거 조회수 오백만 각이야. 죽으면 안돼. 살려주세요, 누가 좀. 유튜브 수익 반띵해드림. 이럴 바에 그냥 누워서 좀 쉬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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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뭐야! 내가 어떻게 힘들게 살아왔는데! 야, 이 쓰레기야!
어, 개너무해.
Gott in Himmel. You.
유바. 뭐 더 스토리 없어? 아, 뒤에 스토리가 저거예요? 오케이, 다 불 좀 켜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